그리고 요즘 뭐 편의점 문제가 아주 핫 이슈인데요. 어, 최저임금 인상의 영향을 받은 것도 사실이지만
일 분, 일 분 더 드리겠습니다.
과밀, 과포화 이러한 구조가 현재 편의점의 가장 어려운 현실을 반영하는 그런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지금 알바몬이 사절이라고 할 만큼 조그만 그 두세 명 정도의 인건비도 감당하지 못할 만큼 아주 충격에 취약한 그런 구조로 되고 있습니다. 저희 지역에 아, 반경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의 출점되어 있는 편의점 저 숫자입니다. 저 보십시오.
예.
공릉역 주변인데요. 그래서, 어, 오늘 지금 편의점 협회장 안 나오셨지만 가맹본부들이 근접 출점 제한하겠다고 그랬는데 저는 이미 늦었다고 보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공정위가 계속 자유 그 담합 또는 경쟁 제한으로 막았다 풀었다 하는데 이걸로 해결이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여러 노력들이 있겠지만 저는, 어, 일본 편의점들이 지금, 어, 다 채택하고 있는 최소수익 보장제, 출점 전에 편의점 가맹점과 기본 최소 수익을 보장하는 것을 한다 이거죠. 그렇게 되면 본부가 함부로 과밀 출점하는 거에 대해서 더 신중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거에 대한 혹시 검토된 게 있으신지 의견이 어떠신지 말씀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손해를 감당하지 못해서 이제 이 계약을 해지하고 싶어도 위약금 때문에 해지하지 못하는 이런 분들에 대한 뭔가 보완 조치가 있어서 구조조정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에 대한 의견은 어떠신지 지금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편의점의 경우 이제 최소 수익을 보장하는 여러 가지 어떤 방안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어, 그 편의점 이제 본부 차원에서 자율적으로 어, 이와 같은 어, 시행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어떤 본부들이 출점 직후에 최소 이제 일, 이 년 정도의 짧은 기간만 어, 최소 수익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그러니까 상생 어떤 그러니까 협약 등을 통해서 이런 최소 수익이 보장되는 기간들을 어, 더욱더 그러니까 늘리는 방향으로 하고요. 어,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공정거래 협약 평가를 통해서 어, 이러한 상생협약을 실천하는 본부에 대해서는 더 높은 어떤 가점을 부여하는 그러니까 상생협약의 노력을 유도하는 방향으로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위약금과 관련해서는 어, 이것도 역시 어, 자율적으로 시행하는 본부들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만은 지금 법에 의해서 아, 과도한 위약금을 부과하는 행위는 분명히, 분명히 불공정 행위로 금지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 어, 분쟁 조정 더 나아가서 공정거래위원회의 법 집행을 통해서 아, 과도한 위약금을 부과하는 관행이 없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에, 존경하는 김선동 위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